니까 나를 믿어줘. 이 세상에 나의 너보다 소중한 것이란 건 내게 있을 수.
안녕하세요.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잽싸게 해치워버리자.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고 힘드네.
파라. 로드호 있어요. 나이스. 가자 이거. 이속 좀 주실래요? 이속 좀.
오케이.
로드호 따라. 이속 로드호.
아, 그면 안 돼.
로드호 카. 겐지 뒤에 있어요.
루시오 컷이요.
자, 어디까지 했더라?
점령할게요.
파라 지붕에, 파라 지붕에. 거점 지붕.
오케이. 파라봉.
떴다, 떴다.
파라카 파라카. 나이스. 입구 막죠 이제 입구. 나이스 컷.
보자.
나이스.
예.
나이스. 나이스.
네, 앉아.
오케이. 메이 떴어요.
겐지.
다시 돼지 되는데? 다시 돼지.
겐지 오른쪽에.
오케이. 겐지 봐드림 제가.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오케이.
예, 리퍼.
아이고, 아, 못 잡았다.
와, 리퍼 빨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즐기는데?
궁 괜히 썼다.
같이 가요, 같이.
오케이.
저 왔어요. 다 왔어요, 저희.
가자.
저 이속 5초 남음. 겐지. 왼쪽. 간다. 뛴다.
아,
돼지, 돼지 궁, 돼지 개피.
아, 죽었다. 이거 자리야 방벽 로드호그 시프트 위주로 좀 주세요.
아,
방벽 좀 아꼈다가.
다시 보고 보죠. 겐지 궁 있겠다.
겐지 있을 거야.
자리야도 돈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죠. 이속 키고 가죠.
영주?
아, 나 따라왔네.
아이고.
쟤네 궁 거의 다 빠졌어요.
내 마음이야.
이거 로드호그에 맥클리라서 트레이서 힘들 것 같은데 딴 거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공원.
가자 가자 가자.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리퍼 확인. 이거 리퍼 좀 확인해 주세요.
거점 점령 중.
뒤에 리퍼. 아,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리퍼.
자, 어디까지
자,
겐지 하나.
했더라? 이 거점은 내 거야. 나 불 붙었어.
루시님 궁 키시면 저 궁 쓸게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아, 궁이란다. 이속. 타이밍 봐.
중앙, 로드호그.
오케이. 로드호그 갈고리 빠졌어요.
너도 개피.
뒤에, 내 뒤에 겐지. 아, 뒤에 있네?
아, 이런.
로드호그 짤.
<laughs> 딱 붙였어. 시간 딱 맞췄어.
나이스.
리퍼 필. 리퍼 필.
아! 아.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
들어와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다시 가볼까?
볼게요.
나이스 공. 자리야 개피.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내 행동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처치.
맵 보고.
점수 1대 0.
뭐 하셨지? 겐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겐지? 이거 뭐냐. 트레이서는 너무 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좋긴 한데 상대 지금 로드호그에다가 그거 뭐냐 맥크리 있어가지고.
맥크리도 있고.
그냥 이렇게 가죠, 이렇게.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점으로 갈 거야?
아니 집싸움 하자, 집싸움. 나 매트릭스 있어.
좋아, 좋아. 제 트레이서 있어요.
오케이.
돼지 잡죠, 그냥 이쪽 캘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지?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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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돼지 카, 돼지 카. 자리야 카.
나이스. 점령해.
가자.
2층에 맥크리. 점령합시다.
됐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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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리퍼 개피.
거점 갈렸어요, 갈렸어요.
잡아야 되는데? 나이스.
우리 갈렸어요.
나 살 수 있나? 아, 죽었다.
거점.
나이스. 나이스 로드 컷.
비트 온.
자리야 빨개요, 자리야 빨개요. 자리야 카. 리퍼 리퍼 리퍼.
어.
나이스.
돼지 필, 돼지 필.
나이스.
짤.
이거 volume up 되면 켜주세요. 라인 나왔어요.
네, 확인했어요.
라인.
와, 못 들어갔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점 안에 자리야. 자리야랑
아,
맥크리카?
조금만 들으면 되는데, 이거.
빼야 되나, 한번? 한 뺄게요.
비트 있어요. 한번 빼죠.
아, 터지면 안 돼.
살 수 있는 사람은 빼요. 살 수 있는 사람은 빼요.
저 그냥 죽을게요, 일단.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았다, 살았다.
들어가자, 이거. 역으로.
오케이, 가져, 가져, 가져. 나이스.
뒤에서 킬게요.
나이스.
나이스. 2층에 솔져. 2층 아파. 라인 방벽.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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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2대 0.
보고.
이거 이대로 계속 가면 될 것 같은데?
이대로? 1점 남았습니다. 1점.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왼쪽으로 가요, 왼쪽. 힐키 쪽으로. 왼쪽 힐키 쪽으로. 뚫려 있어요. 윈스턴.
다운.
나이스.
솔져 다운.
나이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나이스, 거점.
아, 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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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몰라.
나이스.
나이스.
개피 많아요. 안에 개피 많아요. 헐.
아.
아, 낙사 안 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트레이서 뽑은 거 좋았다.
아이고.
다시 모여서 가봐요.
비트 있어요? 상대도 비트 있지, 비트 있나?
없어요, 없어. 없어.
그냥 비트 쓰고 가자.
아.
저, 아직 자리 없어요.
아이고, 아.
가자, 먼저 가자.
쓸게요.
자,
아,
고고, 고고.
안 돼요? 그죠?
아, 스톱.
하나 더 컷.
같이 들어가요. 같이 들어가요. 6명이서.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궁 있거든요.
트레이서님 조심. 잘리면 이거 리스폰 좀 꼬임. 나이스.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나 고릴라 지금 아직 리스폰 중.
잘 빠지셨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기다려봐요.
다시 싸워볼까?
이거 자리야 트레이서 연계해보죠. 지금 그거 없을 때, 루시공 없을 때. 가져, 가져. 속죠.
리퍼, 뒤에 리퍼.
잠깐 나가 있어. 다시 가볼까?
나이스. 루시우 개피.
리퍼, 리퍼.
이 정도쯤이야.
나이스.
고릴라 개피, 고릴라.
원숭이, 뭐지?
아, 고릴라.
거점에 도착했어.
저 쏠려볼게요. 쏠려 반피.
아야, 아야.
쏠려 컷.
아야. 아야.
나이스. 나이스.
리퍼. 아, 나, 나이스.
궁극기 충전 중이야.
나이스. 윈스턴 따요.
리퍼, 리퍼, 왼쪽.
있었다요? 나이스.
윈스턴 컷.
자, 어디까지 했더라?
우리 루시오 궁 있으니까 마킹 일단 물어보고. 적팀이 아무도 먼저 생각.
왼쪽 방 리퍼.
오케이.
볼게요.
활성탄 준비 완료!
목표.
솔저 궁 왼쪽 아래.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그거, 겐지 반피.
들어온다.
리퍼 컷, 리퍼 컷. 겐지 시프트 빠졌어요.
적을 몰아내야 돼.
나이스 고.
나이스. 썰어요, 썰어요. 나이스.
유승용, 유승용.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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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유승용 컷.
거기 자리야, 개피, 2층 자리야, 개피.
자리야부터 자리야.
시간 딱 맞췄어.
원숭이, 원숭이. 아.
리퍼 컷.
아이고, 아, 자리야 되겠다.
자리야 개피.
자, 어디까지 했더라?
저기 거점을 점령.
나이스, 자리야 컷.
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죠.
피 없다, 자리야. 우리 자리야 피 없다.
아, 피, 아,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상대 리더 피 별로 없어요.
솔저 공.
목표, 목표, 목표.
난 딱 맞췄어.
아이고, 까비, 까비.
아, 망했다.
훨씬 낫네. 이번 좀 다시 가볼까?
아, 아깝다.
비빌 수 있나?
못 비벼요.
오케이, 오케이.
까.
까비, 까비. 이 조합은 괜찮으니까 조합 이대로 계속 가보죠. 이거 우리가 한 끗 차이.
이 맵이라서 밀렸을 수도 있어.
뺄까요?
맵이 이래서.
리퍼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윈스턴 있으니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조합 이대로 다시 가면 나을 것 같아요.
다른 맵은 이겼어.
솔저 필요하지 않나? 상대 맥크리랑 트레이서 있어가지고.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일단 해보죠.
이거 이속 켜서 하나씩 먼저 잡죠. 들어가서.
오케이, 오케이.
하나 말해서.
확인.
4,
뭐 자리야든 뭐든.
2, 1.
자리야 같은 뚜벅이 같은 거 막
중앙 떨어져 있는 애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치고 덮으면 됩니다. 포커스 잘하고요. 리퍼.
시간 딱 맞췄어.
지금 포커싱 할 수가 없네.
원숭이.
오케이.
원숭이. 원숭이 중앙. 개피.
아이고.
자, 어디까지? 거점에 도착했어.
딸 수 있나?
아, 뭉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기다릴게요.
다시 싸워볼까?
저 일단 한번 뺄게요. 저 죽을 수 있으니까.
다시 가볼까?
리퍼 망령아 빠졌다.
석양.
석양, 석양, 석양.
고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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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고릴라. 리퍼, 리퍼. 리퍼 망령아 빠졌다.
리퍼 개피.
리퍼 다운이야.
나이스 리퍼 짤.
아, 우리 고릴라가 너무 뒤져가지고. 나이스, 겐지 다운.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계속 싸우면 됨.
궁극기가 준비됐어.
맥크리, 맥크리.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다시 보죠, 다시. 모여서 다시 가죠.
맥크리가 프리딜이야. 맥크리.
형, 1킬 주세요.
활폭탄 준비 완료.
아, 힘들다.
그럴걸.
다시 가보죠.
오케이, 가죠. 제가 먼저 갈게요.
다 계시죠? 갈게요.
맥크리, 맥크리 조심. 트레이서.
아, 잠만, 잠만, 잠만. 저 아직 안 갔어요.
오케이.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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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트레이서님 아까처럼 겐지 한번 해주세요.
맥크리를 봐줘야 되는데.
맥커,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아, 뒤에 겐지. 아.
시간 딱 맞췄어. 훨씬 낫네.
저 못 비벼요.
기다려봐.
겐지 컷, 겐지 컷.
뭐야?
4라운드 패배.
맥크리를 빨리 끊어야 돼. 멀리서 계속 딜해.
아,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게, 저 뒤에서 딜해가지고, 물러갈 사람이 나밖에 없어.
점수 2대 2.
겐지나 이런 거에서 같이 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죠.
5, 4,
원숭이 들어오면 원숭이 빨리 잡자.
2,
거의 한 번도 안 죽던데.
네, 원숭이가 너무 안 죽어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원숭이 들어오면 원숭이부터 잡아요. 들어오면은. 딴 거 치지 말고 그냥 어차피. 자리야랑 원숭이.
다운, 아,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리퍼랑 자리야랑 같이 있다. 자리야 간다. 리퍼 간다. 리퍼 간다.
우리가 점령하면 될 것 같아.
리퍼 개피, 리퍼 완피.
내 뒤에 자리야. 자리야.
전투는 계속된다.
나이스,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점령하면 될 것 같아.
원숭이.
아, 아프다.
겐지
겐지 겐지 커, 겐지 커. 이거 윈스턴 따져?
나이스, 나이스. 인터다.
나이스 윈스턴 짤.
나이스. 좀 빼죠.
아이고, 아, 네, 리필도 개피.
피 없는데. 저 이제 비트 와요.
뒤 리퍼 같다.
나이스.
오른쪽 우리 두 명 베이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짤.
나이스.
비트 한번 쓸게요. 뒤에.
죄송해요.
아, 이거 겐지 봤어.
쟤네 궁 다 썼지 않아요?
네, 다 썼어요.
그럼 뭉쳐서 가죠, 일단.
우리 방금 자리야 궁 아끼시지.
아, 겐지 쭉 빠진 줄 알고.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한번 가보죠. 갈게요.
이속 없어요, 지금.
오케이.
거점에서 싸우죠. 이속 칠게요. 석양.
석양.
아이고, 그냥.
2층에 성향면. 그 안에 들어와서 고릴라 제압해요.
거점 안에 원숭이랑. 고릴라, 고릴라 점프 빠짐.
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고릴라. 아, 고릴라 반피라니까.
루시오도 개피.
아이고, 아, 메가 왜 여기 있어?
루시오 짤, 루시오 짤.
아, 내가 다 잡아.
너무 이제 따로따로 다치니까 한 번에 확 들어가서 끊어야 돼.
리퍼 개피.
다시 거점 안에 싸우죠.
2층 리퍼, 2층, 2층, 2층 리퍼.
이거 저기 맥크리가 위에서.
아.
아, 아이고.
맥크리가 위에 거점 안에서 싸워요. 다음에 갈 때.
오케이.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
나이스. 아직 가지 마요, 아직 가지 마. 우리 없어.
잘랐어요.
하나 따도 아직 가면 안 돼. 이제 가자, 이제 가죠. 가요, 가요, 가요.
자, 보고.
맥크리 카.
겐지, 아.
겐지 카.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잘 다운.
얘네도 이번에 궁 많이 뺐긴 뺐어요.
너무 힘들다.
오케이.
피 먹지 말고 저한테 오세요.
아, 나 빨리 변신해야 되는데.
쟤네도 궁 많이 뺐어요. 우리 자리야 궁.
석양.
그냥 풀었나? 우리 갈렸다.
석양 끝, 석양 끝.
아, 우리 갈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이거 전진한가?
우리 겐지, 우리 리퍼 쪽, 겐지.
이번엔 결과가 다를 것이다.
겐지.
아, 겐지 존나 도망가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자리야. 자리야랑 맥크리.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컷.
자리야 짤. 원숭이. 리퍼, 리퍼, 리퍼 망령 봤다. 리퍼부터, 리퍼부터, 리퍼부터.
오케이, 나이스. 골라,
원숭이 깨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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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만 몰라,
골라, 골라.
원숭이 궁 없어요?
1점만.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컷.
나가요, 나가요. 아, 이겼다.
와, 이걸 이기네.
나이스.
아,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경험치 많이 줬나 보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수고요.
아, 재밌게 하다.
아, 그래도 재밌게 했다.
아, 다들 너무 잘하셨어.
잘했어. <laughs>
아, 많이 줬다.